자, 표준어란 무엇일까요? 한 나라의 무엇으로 사용되는, 공용어로 사용되는 말이죠. 공용어는 공적인 자리에서 사용해야 되는 말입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무엇을 쓰면 안 된다. 방언을 쓰면 안 된다. 사투리를 쓰면 안 됩니다. 공용어로 국민을 언어적으로 통일시켜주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표준어입니다. 공적인 상황에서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 되어 있죠? 자, 표준어의 기능 나와 있습니다. 표준어는 통일의 기능이 있고, 우월의 기능이 있고, 준거의 기능이 있고, 독립의 기능이 있다. 독립은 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통일, 우월, 준거가 된다. 각자 방언을 쓰게 되면 서로 의사소통이 어려워지죠. 경상도 방언과 전라도 방언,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이 같이 만나서 대화를 하려면 어렵습니다. 통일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방언 얘기 나오면 뭐라고 보시면 돼요? 통일의 기능입니다. 우월의 기능, 우월감과 자부심을 갖게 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준거, 기준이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준어가 1988년에 제정이 되고 89년부터 3월부터 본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가운데 틈틈이 이게 바뀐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 총괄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확인 문제 보시면 다음 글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표준어의 기능이 뭐냐 했어요. 퍼뜩 와서 밥 무라. 아따 어디께 무가 있다요? 아, 밥 무라니까 무실 찾노. 무시가 뭐라요? 자, 방언 씀으로써 서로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겼죠? 무슨 기능입니까? 통일의 기능이죠. 자, 표준어 사정원칙서부터 살펴볼까요? 자, 표준어란 무엇이냐? 교양 있는 사람들이 쓰는 말입니다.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입니다. 요 네 가지 요소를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표준어 얘기할 때는요. 교양 있는 사람들이 쓰는 것이다. 어떤 사람인지 사회적 조건을 얘기하고 있죠. 이 두루 쓴다는 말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두루 쓴다. 여기는 뭐 밑줄 그어서 따로 얘기 안 했습니다만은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사람들이 쓰는 말을 표준어로 정해놔야 의사소통의 문제가 덜 발생하겠죠. 몇 사람만 쓰는 말을 표준어로 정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딱 시험 문제에서 이게 표준어냐 표준어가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 많이 쓰는 쪽을 표준어라고 우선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라고 얘기했는데요. 어느 때냐면 갑오개혁 이후부터입니다. 1894년 갑오개혁 이후부터 현재까지 쓰는 말들, 그게